네, 반갑습니다. 새벽이네요. 잠도 안 오고 해서 일단 MLB 아침 경기 좀 준비해봤고요. 자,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양키스 경기부터 마지막은 다저스 경기까지 총 11경기 좀 준비했는데 그 중에 좀 한 경기는 좀 어려워서 좀 제외를 했고요. 총 10경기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양키스랑 이제 에인절스 경기인데, 자, 에인절스가 지금 두 경기 다 잡았고 지금 양키스가 지금 sweep당할 좀 위기에 좀 처해 있는데, 자, 지금 sweep을 안 당하려고 하는 건지 지금 배당은 양키스로 좀 향하고 있네요. 전체적으로 보면. 그리고 배당 배출도 1.33은 나쁘지 않고, 그래서 이건 뭐 정배에서 큰 특이사항 없이 좀 나올 걸로 좀 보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 이제 언옵 쪽인데 여기가 지금 좀 어렵기는 해요. 분명히 여기는 배당 조정이 아침에 있긴 할 건데 현재 기준으로는 아직까지는 언더 쪽이 조금 더 좋은데 이거 마지막에 이거 오버로 틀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좀 주의해 주시는 게 좀 좋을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토론토랑 이제 LA 경기인데, 자, 요쪽은 지금 보면 추천 라인에 제가 상으로 좀 표기를 해드렸습니다. 지금 제가 아까 잠이 안 와서 배당을 계속 좀 체크를 좀 하고 있었는데, 자, 현재 이제 LA 쪽에서는 배당은 나쁘지 않게 좀 빠져주곤 있는데, 근데 그렇다고 이렇게 큰 움직임은 없어요. 근데 일단은 LA 선발 쪽이 투수가 상당히 좋진 않아요. 그래서 요거는 좀 배팅을 좀 하기보다는 좀 용기 있으시면 <laughs> 가는 것도 상관은 없는데, 지금 뭐 배당값은 현재 기준 나쁘진 않다. 1.84 본 배당 매출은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159번 이제 언옵 쪽인데 아직까지는 언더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이게 LA 쪽이 좀 투수가 좋진 않아서 좀 두드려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마지막까지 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 이제 신시랑 이제 미네인데, 여긴 제가 아침까지 좀 배당을 좀 지켜보려고 하고 있는 경기 중에 하나가 지금 신시가 지금 배당이 많이 빠지고는 있어요. 지금 현재 기준으로. 이 정도면 아침에 배당 조정이 아마 1.65대까지 들어올 걸로 좀 보여지곤 있고요. 자, 일단 어제 경기였죠. 어제는 신시가 6대5로 잡아냈었고 2연승을 갈 것이냐 아니면 연승을 못 갈 것이냐인데, 근데 지금 현재 전체적인 걸 다 놓고 봤을 때는 여기 배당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일단은 여기다가 관망이라고 표시해 놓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아침까지 배당 주시하시는 게 좀 좋을 걸로 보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쪽 오바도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이쪽 오바까지는 나쁘지 않다. 그래서 여기는 상등급 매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166번은 이제 에트라고 이제 매치인데, 자, 여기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일단 지금 뭐 배당을 다 놓고 떠나서 이쪽은 뭐 썩 내키는 경기가 아니라 그냥 코멘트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. 그리고 자, 언옵 쪽은 차라리 갈 거면 여기는 오바를 건드는 게 조금 좋아 보이고요. 여기랑 좀 같은 등급인데 지금 나쁘지 않은 건 제가 음영 표기를 해놓을게요. 그래서 아침에 이제 배당 체크하셔서 가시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이쪽은 제가 관망 표시해드렸고요. 자, 템파랑 이제 볼티 경기인데 여기는 제가 후보라고 표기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자, 여기는 볼티가 어제 <clears throat> 내가 갔던 게 볼티였나? 맞네. 볼티. 저는 그래서 볼티가 뭔가 좀 잡을 것 같거든요. 한 번 더. 지금 볼티가 전체적인 지표를 놓고 봐도 나쁘지 않아요. 지금 배당 절삭값 깨졌거든요. 이거 분명 아침에 여기 배당값 조정 들어올 거고, 제가 봤을 때 배당 한 1.87대 한 그 정도까지 좀 빠질 걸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. 그래서 여기는 일단 파란 걸로 표기를 할게요. 전 요거는 나쁘지 않다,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, 자, 언옵 쪽인데 언옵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요건 제가 등급은 중급 매겨놨는데 현재 기준에서는 언더 배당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화삭이랑 세인트 경기인데, 자, 오늘 화삭이 어제 좀 크게 두드려 맞았어요. 근데 화삭 쪽으로 배당이 빠지고는 있는데 전 이게 화삭이 이기려고 빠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이게 배당이 빠진다고 무조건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참고만 해주시고요. 근데 배당 배출 보면은 이게 역배가 충분히 터질 수도 있는 배당입니다. 그러니까 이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한 번씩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그리고 179번은 자, 이제 언옵인데 여기는 차라리 오바는 한번 <clears throat> 짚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지금 기준에서 뭐 배당은 뭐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는데 지금 배당이 1.74에 1.78, 배당 빈도수는 큰 차이는 없고, 여기서 이게 경기 몇 시? 8시 40분이니까 이거는 베팅은 이제 무조건 직전까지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침에 최종적으로 배당 확인하시고 나서 베팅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텍사스랑 이제 캔자인데, 자, 캔자가 최근에 폼이 상당히 안 좋아요. 지금 캔자가 지금 좋지 않다가 어제 한번 잡아냈죠. 지금 최근 10경기에서 지금 2승밖에 없을 정도로 지금 켄자가 좀 폼이 떨어져 있는데, 근데 배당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켄자 지금 배당 움직임 자체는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투수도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투수가 좀 승운이 없는 투수기 때문에 내일 좀 빠따만 살짝만 받쳐주면은 잡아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서 이것도 제가 좀 배팅 후보로 좀 보고 있는 경기 중에 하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언옵 쪽인데 여기는 일단 오바 쪽 보는데 제가 등급은 하등급을 넣어놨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참고 용도로만 좀 봐주세요. 자, 이제 샌프랑 이제 클블인데 여기는 이제 관망 표시한 거는 이제 시간대가 여기부터는 이제 벌어져요. 그래서 시간대가 여기부터 10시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마지막 좀 배당 보고 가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경기고, 자, 일단 어제 경기는 클블이 잡아냈죠. 그리고 오늘도 <clears throat> 배당을 2.01을 받아냈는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역배 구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여기는 주시를 한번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거는 배당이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이제 언옵 쪽인데 언옵은 여기는 아직 언더에서 배당 움직임 크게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점수도 많이 안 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오크라고 이제 휴스턴인데, 자, 어제는 제가 추천 라인에 휴스턴을 넣어서 요거는 맞았었는데, 오늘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휴스턴이 어제가 13대 3이었었나? 아무튼 대승을 했었는데 오늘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제가 패스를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기는 그냥 배당 배출률하고 현재 배당 움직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언옵 쪽은 차라리 이거는 갈 거면 저는 오버 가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요거 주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주시할 거는 노랑음영을 제가 넣어 놓을게요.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213번 다저스죠. 다저스 보니까 아직 선발이 확정은 안 났던 거, 아, 났구나. 일단 보니까 올해 좀 전적은 없네요. 에미시안으로 좀 라인업은 올라와 있는데 아직은 전적 없으니까 이거는 다저스 경기는 일단 정배로 보지만 이거는 마지막까지 흐름 봐야 됩니다. 이런 경기는 다 투수가 이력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올 시즌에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자, 쌍벽 배당끼리 만났어요. 170, 73번, 그리고 1.82, 60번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배당이 어디로 나와도 이상하진 않아요. 그래서 근데 다저스는 다마옵이라는 게 항상 있었잖아요. 다저스 마인에 오버가면 먹는다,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다저스 경기는 항상 좀 잘 체크를 해놓으셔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는 편하게 먹고 가는 게 좋아요. 제가 그래서 어제도 다저스 오빠 가서 먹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가시는 길은 이런 길이 있다 요거고, 일단 멤버십 배당표는 아직 좀 작성을 좀 하고 있어서 이 멤버십 배당표인데 이거는 아침에 배당 좀 보정 좀 해서 좀 올려드릴 거니까 멤버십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일단 내일 경기 한번 보고 갈게요. 일단은 자, MLB 오늘 거 말고, 아직 배당이 안 떴구나. 배당이 안 떠가지고 내일 일정은 그쵸, 내일은 새벽 경기가 있으니까 제가 요거는 준비해서 올지 아니면 제가 배당값이 좀 안 좋으면은 야간 경기를 넘어가고 그냥 아침 경기를 아침도 하나, 둘, 셋, 네 경기밖에 없네. 아침은 새벽이 많구나. 이건 제가 경기 좀 배당 좀 봐서 제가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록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좀 있으면 다들 출근하시는데 출근 다들 조심히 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